금리가 내려가니까 주식시장 폭락, 여기도 말아야. 기준금리가 내려가니까 기업대출 연체 올라가면서 경제가 침체됐잖아. 자, 기준금리가 내년에 내려간다지? 기준금리 내려가면은 주식시장 폭락, 경제 침체되는 거야. 미국이 기준금리 이제 앞으로 인하를 할 건데 기준금리 인하하면 큰일 났다. 주식시장 폭락이다. 끝물이다. 다 팔아버려야 된다 지금. 자, 근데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게 되면 먼저 잠깐 되돌아가 봅시다. A, B, C라고 명칭을 했어요. A, B, C를 여기다 가져온 거죠. 파란색 선 공실률이 변동범위 넘어갔죠. 즉 부동산 버블이 이미 2000년 초부터 과도한 수준으로 갖춰져 있었죠. 그렇게 되면 터지게 되죠. 이게 바로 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연체를 솟구쳤었던 그 시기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두 번째 시기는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시기였어요. 근데 2000년 초반보다 부동산 버블이 더 과도하게 만들어졌네요. 빵 터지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되게 된 것이죠. 아무 때나 기준금리를 인하를 한다고 그것이 반드시 경제 침체하고 주식시장 폭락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부문의 버블이 적정 수준을 넘어서 갖춰지게 되면 결국 그게 경제 침체와 주식시장 폭락을 만드는 원인이 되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버블로 경제가 이미 침체됐어요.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주식시장이 이미 폭락을 했죠. 경제가 침체되어 있으니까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그 뒤에 올렸다는 거죠.